워낙 유명한 말씀이고 어, 이 부자 청년에게 하신 예수님의 말씀 때문에 에, 많은 사람들이 이 본문을 가지고 어, 부자들은 천국 못 간다는 공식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부자들에게 아주 치명적인 어, 충격을 주는 말씀으로 이 본문 말씀이 많이 해석되고 또 그렇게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마치 낙타가 바늘구멍 들어가는 게 어려운 것처럼 그거보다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는 게 더 어렵다. 그래서 조금 돈 있는 사람들은 굉장히 싫어하는 본문이고, 그리고 누구에게나 이 본문은 부담이 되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사실은 오늘 우리가 오늘 이 본문을 그런 차원에서 볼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아, 오늘 이 부자 청년 이 사람은 사실 어렸을 때부터 좋은 집안에서 태어난 게 틀림없고, 어, 그리고 공부도 매우 잘했으며 어, 취직을 잘해서 고위 관리가 됐고, 어, 그 정도 됐으면 얼굴도 잘생겼으리라 생각이 들어서 어, 이름하여 엄친아라고 부를 수가 있는 사람입니다. 근데 이 사람이 에, 정말 돈도 많고 또 어, 매너도 있고 사람이 지식도 있고 다 좋은데, 한 가지 더 좋은 것은 이 사람이 영원한 삶에 대한 관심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영생에 대한 관심, 이 영생에 대한 관심이라는 말은 인간에게는 인간의 영혼이 영원하다라는 걸 알고 있다는 뜻입니다. 죽지 않고 영원하다는 걸 알고 있는 것이고, 인간이 사는 것이 이 땅에서만 사는 것이 아니라 다른 세상, 하늘도 있다는 걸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영생을 추구한다는 말은 인간의 생에 끝이 있다는 것도 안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이 부자 청년은 깊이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삶에 아무리 자기가 잘 살아도 그 죽음 이후에 또 영원한 삶에 대한 관심이 있었다는 얘기죠. 괜찮은 사람입니다. 아, 근데 이 사람이 오늘 정중하게 예수님 앞에 와서 무릎을 꿇습니다. 무릎을 꿇고 어, 선한 선생님이시여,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영원한 삶 그리고 구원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라는 질문을 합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어찌하여 나를 선하다고 얘기하느냐? 선하다고 일컬음 받으실 분은 하나님밖에 없다. 아, 그러면서 예수님이 바로 즉석에서 대답을 해주십니다. 네가 영생을 얻고 싶으면은 계명을 알고 있지 않느냐? 십계명. 십계명을 비롯해서 모세오경, 그리고 모세오경을 비롯해서 구약에 있는 말씀, 율법의 말씀들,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뭐 간음하지 마라, 속여 빼앗지 마라, 내 부모를 공경하라, 이 말씀들을 지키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다시 말해서 성경에 있는 말씀을, 말씀을 너가 어, 잘 읽고 그 말씀대로 살면 되느니라 하고 얘기를 합니다. 이 예수님의 이 대답은 영생을 얻기 위해서, 우리가 구원을 얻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 말씀이라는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사실은 기독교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근본적으로 이 말씀의 신앙이거든요. 말씀의 신앙이고, 특히나 이 유대인들은 이 말씀에 대한 사랑이 지나칠 정도로 깊은 민족이에요. 이 사람들은 한때 성전으로 하나님을 만나보려고 해봤습니다. 그래서 솔로몬이라는 사람이 칠 년 동안 엄청난 돈을 들여서 성전을 지어놓고 그 성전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보려고 해봤습니다. 그런데 역사 속에서 성전은 무참히 없어지고, 그리고 이스라엘이 세상으로 흩어지면서 포로가 되고 노예가 되면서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을 하기 시작을 했거든요. 기록을 하면서 우리는 성전으로도 하나님을 만날 수 없고 또 어떤 다른 종교적 행위로 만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말씀밖에 없다고 생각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은 그때부터 하나님의 모세오경부터 시작해서 모든 성경을 필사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이 필사를 할 때 양의 껍질에다가 양피지에다가 그 하나님 말씀을 기록할 때 얼마나 그들의 열정이 대단했으면 여호와라는 말이 나오면 여호와라는 이름을 크게 외치고 써야 하는데 혹시라도 발음이 틀릴까 싶어서 다시 들어가서 목욕을 하고 여호와를 쓸 정도로 그렇게 열정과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했습니다. 한번 쓰다가 틀리면 그 요드 하나 히브리어 한자가 틀리면 모든 그 양피지 사본 판 자체를 버려야 하는, 그리고 다시 앉아서 쓰면서 여호와 앞에서 목욕을 하고 하는데, 성경의 구약에서 여호와라는 게 오천 번, 오천 번에서 만 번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그 성경 말씀을 쓸 때, 기록할 때 그들은 수없는 목욕과 그 앞에 기도와 열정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을 했습니다. 그만큼 이스라엘은, 그만큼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집착이 굉장히 강했고, 그것은 우리 기독교로도 그대로 연결이 됐습니다. 그래서 세상의 어느 종교보다도 이 기독교처럼 성경 말씀을 사랑하는 종교는 없어요.
오죽하면 유대인들은 아이들에게 주의 말씀이 내게 꿀송이보다 답니다라는 말씀을 읽게 할 때 옆에다 꿀을 갖다 놓고 비교를 하겠어요. 그래서 꿀이 더 맛있어 하면은 한 대 때리면서까지 말씀이 더 달달하고 강제로 압박할 정도로 이스라엘은 말씀을 사랑하는 종교. 기독교는 거기서 더 나아가서 성경을 너무 사랑해서 번역을 그렇게 많이 한 종교가 없습니다. 세상에 어느 종교가 그렇게 많은 번역을 몇백 개의 나라의 언어로 번역하는 종교는 기독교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항상 말씀하실 때 기록된 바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에 나온 그 말씀, 이게 다잖아요. 구약에 모세 모세오경이죠. 근데 예언자의 열다섯 명의 예언자의 글들, 그리고 시편 백오십 편 지혜서 이 모든 것을 예수님이 다 읽었고 그 말씀을 가지고 그 서기관들이 기록했던, 목숨을 걸고 기록했던 양피지 이것을 펴면서 기록된 바 이 말씀이 너에게 이루어졌다고 말씀하실 때 모든 영생의 구원의 가장 중요한 것은 말씀에 있다라는 것을 예수님도 인정하셨고 우리들도 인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죽하면 특히 기독교 중에서도 천주교보다도 개신교처럼 성경을 사랑하는 것은 정말 없습니다. 우리처럼 성경을 사랑하는 사람들도 없어요. 한번 시중에 나가셔가지고 한번 성경 공부 교재를 한번 보세요. 기가 막힙니다. 제가 이번에 조사를 해봤습니다. 성경 공부 교재 연령별 베스트, 유대인 관점으로 성경 읽기, 괜찮죠? 오감으로 성경 읽기. 그러니까 눈만 아니고 코, 입, 눈, 뭐 오감으로 다 성경 읽는 교재가 있대요. 딱 오십 일에 끝내는 성경 통독, 사십 일간 죽기 살기로 성경 읽기. 이게 우리의 성경 사랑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교재예요. 죽기 살기로 성경 읽기, 예스 통독, 비전 통독, 통큰 통독, 통성경 길라잡이. 어? 성경이 읽어지네? 이런 교재 보셨어요? 제일 심한 제목이 뭐냐면 도전 성경 천독. 미쳤어요, 완전히. 그러니까 성경에 미쳤어요. 우리 새사람 교회는 뭐가 있는지 아세요? 김준기 목사님 때부터 내려왔던 성경 꿰뚫어 읽기. 이걸 강남 새사람 교회 정기철 목사님이 써먹잖아요. 성경 꿰뚫어 읽기. 그래서 우리가 써먹어야 되는데 전 목사님이 가져가서 못 써요.
여하튼 이 성경에 대해서 얼마나 사랑하고 집착하고 하는 것은 우리 기독교인들처럼 하나님의 말씀, 왜냐하면 그 말씀에 구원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이 부자 청년은 예수님께서 오늘 십계명을 얘기하시고 모세 오경을 얘기하시고 성경 말씀을 얘기하셨어요. 어떻게 영생을 얻느냐? 말씀을 읽어라 이거죠. 말씀을 읽어라. 그랬더니 이 청년이 아주 당돌하게 하는 말이, 나는 말씀을 다 읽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다 지켰습니다. 아시잖아요? 유대인들이 얼마나 어렸을 때부터 십계명에 집착하는지, 얼마나 모세오경, 그래서 성인식 할 때 모세오경을 다 띄었다고 해서 그 성인식 할 때 마지막 테스트가 모세오경을 외우는 거예요. 어느 한 부분을. 그만큼 나는 어렸을 때부터 성경 말씀을 읽었습니다. 왜냐하면 디모데후서 삼 장에 있는 말씀과 같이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하지요, 책망하지요, 바르게 해주죠, 의로 교육해주죠, 하나님의 사람을 온전하게 해주죠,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하나님의 말씀에서 얻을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나는 어렸을 때부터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속여 빼앗지 말라, 부모를 공경하라, 이 모든 계명들을 철저하게 읽었고 철저하게 지켰고 따랐습니다. 그러면 나에게는 영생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부자 청년이 얘기할 때 오늘 예수님께서 새로운 세계의 말씀을 얘기하십니다. 새로운 차원의 말씀을 얘기하세요. 우리 개신교인들, 우리 크리스찬들이 하나님 말씀을 사랑하고 성경을 내가 일월 일일부터 매일같이 읽어서 내가 이번에 일독을 해보리라, 성경을 내가 꿰뚫어 알리라 굉장히 노력하는데 오늘 예수님께서는 거기에 속된 말로 브레이크를 거셔버렸습니다. 이 부자 청년처럼 하나님 말씀을 사랑하는 사람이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 그리고 내가 당당하게 그 말씀을 읽었고 지켰다라고 말하기 쉬운 게 아닌데 이 사람은 당당하게 말합니다. 이건 진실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청년을 보시면서 오늘 예수님께서 어 십구 절이죠. 이십 절, 이십일 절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보시고 마음이 측은하셨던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마음이 드셨던 것 같아요. 이 아이가, 이 청년이 밉지가 않습니다. 이 청년의 자세가 참 밉지가 않고 사랑스러워요. 왜냐하면 정말이니까, 진실하니까, 정말 자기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았으니까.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 내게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다. 부족한 것이 있다. 얘기합니다.
굉장히 충격적인 얘기입니다. 오늘 예수님의 말씀은 너가 성경을 천독을 하고 성경을 꿰뚫어 읽고 그리고 성경을 완전히 달달달 외운다 하더라도 이것이 없으면 너는 사실 영생에서 가까울 수 없다. 이거는 우리 성경 공부를 하는 우리들에게 굉장히 충격적인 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공부하고 많이 읽어서 많이 알고 있는 우리들에게 굉장히 별로 기분이 안 좋은 말씀입니다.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가서 내 속에 있는 것들을 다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있을 것이다. 그리고 나를 따르라. 이런 얘기를 하십니다. 근본적으로 두 가지 말씀을 하세요. 네 속에 있는 것들을 비워라. 네 속에 있는 것을 버려라. 네 속에 있는 것들을 포기하라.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나를 따르라. 이런 얘기를 하세요. 오늘 이 예수님의 이 말씀은 이 부자 청년에게는 거의 정말 뭐라 그러나요? 정말 방망이 같은 얘기죠. 머리에. 이 완전히 허점을 찌른 거예요. 진리라고 하는 것은 보편적이지 않다는 얘기입니다. 영생의 말씀은, 우리를 구원하는 말씀은 보편적인 진리가 아니라 실존적인 진리라는 겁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 보편적으로 하나님 말씀 다 알죠. 보편적으로 일반적으로 내가 많이 알고 있죠. 그래서 내가 공부를 많이 했고 성경에 대한 지식이 많아야 알아서 나는 이것으로 나는 구원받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실존적 진리가 없다는 거예요. 너에게는. 실존적 말씀이 너에게 없고 너의 생명을 살릴 수 있는 실존적인 너 자신의 문제, 네 영혼을 덮고 있는, 짓누르고 있는 영혼의 암덩어리를 네가 너를 보지 못하는 그걸 지적하시는 거죠. 다시 말해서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많은 것을 아는 것은 전혀 구원과 상관없다는 거죠. 중요한 것은 내 안에 나를 짓누르고 있는 것이 무엇인가를 발견하고 그것을 변화할 수 있는 그 말씀이 뭐냐는 거예요. 그때 오늘 이 부자 청년에게는 예수님께서 보셨을 때 이 사람의 영혼을 짓누르고 있는 것은 돈이라고 보신 거예요. 이 사람이 공부도 잘하고 예의도 바르고 그 다음에 영생에 대한 관심도 있고 하지만 이 사람은 돈 문제에서 헤어나지 못하는 걸 발견하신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사람에게 콕 집어줍니다. 너는 돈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면 너는 안 돼. 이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 본문 말씀을 오해하지 말아야 할 것은 마치 부자가 다 지옥 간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바로 이 사람에게는, 이 부자 청년에게는 돈의 문제가 걸렸던 것이고, 니고데모 같은 사람에게는 그의 실존적인 말씀은 바로 이 사람은 영적인 눈이 어두웠기 때문에 거듭나라고 말씀하신 거죠. 니고데모에게는 거듭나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사마리아 여인, 다섯 번 이혼하고 여섯 번째 남자와 사는 이 여인에게 실존적인 말씀은, 이 영혼을, 이 여인을 변화시킬 수 있는 하나님의 영생의 말씀은 뭐냐면, 네 남편 데리고 오라 이것입니다. 너 남편 데리고 와라. 그 문제를 너가 부딪히지 않으면, 직면하지 않고 해결하지 않으면 영생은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바리새인들 얼마나 교만하고 합니까? 그 바리새인들에게 주님이 주셨던 실존적인 말씀은 독사의 자식들아 였습니다. 독사의 자식들아, 회칠한 무덤아. 교만과 위선 때문에 나의 영혼이 갉아먹히고 있는 바리새인들에게 주님이 주셨던 실존의 말씀, 그를 살리는 영생의 말씀은 이 독사의 자식들아, 예수님의 욕설이었습니다. 성경을 많이 알면 뭐하냐는 거예요. 성경을 많이 알고 내가 자랑하고 내가 그렇게 산다는 것이 무엇이 중요하냐는 거예요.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는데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내게 필요한, 내가 버려야 할 것들을 나를 해체할 수 있는 말씀, 그 말씀이 무엇이냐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마지막 구절에 이 부자 청년은 근심하면서 돌아갔습니다. 하나님의 복음은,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근심과 함께 오게 되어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충격과 함께 오게 되어 있습니다. 사실. 그리고 비참함을 느끼게 합니다. 이사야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왔을 때 뭐 왔습니까? 너 입을 지지겠다고 오셨잖아요. 선지자에게 입이라고 하는 것은 존재의 중심이에요. 그 사람. 입이 없으면 할 수 없는 게 선지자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 입을 지지겠다고 달려드셨습니다. 충격인 겁니다. 바로 오늘 예수님께서 이 부자 청년에게 너의 영혼을 짓누르고 있는 것, 그것을 네가 버리지 않으면 없다 이거죠. 그래서 여러분, 어거스틴 같은 사람의 어거스틴 같은 사람이 거듭날 수 있었던 실존의 말씀이 있었어요. 그 말씀이 바로 로마서 십삼 장 십삼 절, 성욕을 이기지 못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성욕을 이기지 못해서 혼외자를 낳고, 그리고 얼마나 어머니 속을 썩였는지 모르는 사람입니다. 그렇게 머리가 좋고 그렇게 똑똑한 어거스틴이 그 성욕 하나를 이기지 못해서 그렇게 하다가 그가 부딪혔던 실존의 말씀이 바로 로마서 십삼 장 십삼 절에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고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라. 이런 말씀을 부딪혔을 때 어거스틴이 꼬꾸라졌어요. 우리가 변화될 수 있는 말씀은 성경 통독을 해서 많은 말씀을 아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실존으로 주시는 하나님의 그 나의 영혼을 변화시키는 그 말씀, 그 말씀이 왔을 때 변화되는 거죠. 그리고 예수님께서 두 번째 얘기하십니다. 너의 가지고 있는 것을 내려놓고 그 다음에 나를 따르라는 말씀을 하세요. 나를 따르라. 나를 따르고 아, 내 제자가 되라고 말씀을 하세요. 불가능한 얘기를 하시죠. 뭐냐면 이 우리를 변화시키고 우리를 영혼을 구원하는 실존의 말씀은 사실상 예수를 만나지 않으면 소용이 없습니다. 그 얘기를 하시는 거죠. 아무리 성경을 많이 읽어도 성경 말씀을 많이 알아도 그 속에서 예수를 발견하지 못하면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행전 팔 장에 보면 평생을 이사야서를 읽고 그 비싼 양피지 성경을 읽었던 이디오피아 내시가 성경책을 그 병거에서 읽으면서 그렇게 열정을 가지고 읽었던 사람이지만, 그러나 빌립 집사가 가서 읽는 것을 깨닫느냐고 물었을 때 내가 지도하는 사람이 없는데 내가 무슨 말인지 알겠느냐라고 엉뚱한 대답하잖아요. 그때 빌립이 그 말씀으로부터 시작해서 예수를 전했다라는 거죠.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가까이 할 때 만나야 할 영혼은 예수를 그 속에서 인격을 만나야 한다는 거죠. 실존의 말씀이. 그 안에서 예수를 만나지 못하면 무슨 소용이 있냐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예수님을 만나지 못하면 그 안에서 우리가 무슨 변화가 있고 무슨 새로움이 있냐는 거죠. 오늘 예수님 말씀은 그 얘기를 도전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 아무 데서나 여러분 간증하시면 안 됩니다. 어설프게 내 실존의 말씀이 나를 변화시키지 못하고, 그리고 많이 성경 알고 그냥 껍데기만 알고 그렇게 알고 그냥 내가 거듭난 줄 알고 내가 정말 신실한 줄 알고 혹시라도 사람들 앞에 간증하시다 보면 나의 그 간증이 어떤 사람에게는 가증스럽게 보일 수도 있습니다. 가증스럽게. 요즘에 티비에서 나오지 않습니까? 예수님을 만나지 못해서 실존의 내 말씀이 없이 아무런 충격도 없고 그리고 근심도 없고 하나님 말씀에 부딪혀서 어, 땅을 치며 애통하는 것 없이 어떻게 우리 안에 삶의 변화가 있을 수 있겠느냐? 그것을 오늘 얘기하시는 겁니다. 사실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나에게 있어서 시, 내 삶에 있어서 실존의 말씀이 몇 번이나 있었나? 이십 대 때는 보니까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이 말씀이 저를 십 년을 붙잡고 갔던 것 같아요. 이십 대 때 공부해야 될 때니까 이 빌립보서에 있는 말씀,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이 말씀이 저의 실존의 말씀이 돼서 저를 성장시켰고 공부하게 했고 열심을 하게 했던 말씀인 것 같아요. 이게 저를 살렸던 것 같아요. 그런가 하면 요즘에는 지난주에 일부 때 증언했습니다마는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이 말씀이 저의 실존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하실 것이요, 네가 뭘 걱정할 것이요, 내일이 걱정하니까, 하나님이 걱정하니까 너는 걱정하지 말라. 하루하루 그냥 살고, 하나님 저는 아무것도 모르겠어요. 그리고 괜찮아요. 그저 하나님이 하실 뿐이에요. 정말 저는 뼈저리게 느끼고 뼈저리게 생각합니다. 결국에는 하나님이 하시고 하나님이 하실 것이라는 것. 이것이 저의 실존의 말씀이고 이 말씀이 저의 영혼을 붙잡고 있다는 것을 느낍니다. 우리 모두에게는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주시는 그 실존의 말씀들이 있습니다. 그 말씀들이 우리 안에서 고민과 함께 올지라도 그 말씀과 함께 다시 주님 안에서 영생에, 그리고 구원에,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은혜의 말씀 안에서 함께 누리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아는 것 너무나 중요하고, 그러나 그 속에서 하나님의 그 나에게만 주시는 말씀, 그 속에서 기쁨을 누리시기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같이 찬송가 이백 장입니다.